전사의 모험 널려있는 영웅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했지만 또 할까 하고 했는데 안 했던 건가? 뭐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로케이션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반갑습니다. 뭐죠?
맵을 까봐야 알 수 있겠는데? 맵을 까봐야 로케이션 위치를 보고 가던 말던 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이, 로케 좀 봐라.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알았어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들 중 하나일 텐데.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100, 100.
뭐죠?
아니 맵 본 거 맞아?
안녕하세요.
아니 로켓 그냥 봐야겠네. 뭐야 애들 다 나갔네? 아닌가? 한번 볼까? 오른쪽 끝으로 가야겠는데? 이렇게 사이로 가기가 쉽지 않으니까.
반갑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껌이지. 예, 갑니다.
그러니까요. 여기 틈이 있으니까 오른쪽 끝으로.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이런 데도 틈이 있긴 한데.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아이 씨발.
맨 왼쪽 초록 beacon. 저게 제일 좋아 이거. 아, 이거 beacon 따라가야 돼. Beacon 따라가야 돼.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이거 끝까지 가면은 여신님이라는 게 있는데 beacon에 로케이션이.
갑니다. 거미지. 예, 알았어요. 예, 갑니다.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갑니다. 예, 알았어요.
Beacon 따라가야 돼, beacon.
갑니다. 거미지. 예, 갑니다. 거미지. 예, 거미지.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봉인. 달려 씨파. 이게 제일 까다로운 그 같은데, 뽑기 까다로운 거. 로케이션을 봤을 땐. 마지막에 진화 있지 않겠냐? 있을라나? 첫 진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든! 공룡! 공룡 나오면 갓겜이지. 야, 저걸 좀 치워봐, 이거. 내가 뭐가 될지 모르니까. 아, 마지막 진화가 맞다.
준비 완료.
아, 뭐야, 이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발키리를 줬구나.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엑조디 아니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이거 보라도 모르고 있었다가 내가 알려줘가지고 저렇게 하는 건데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는 척하고 있냐?
준비 완료.
야, 그리고 히드라 데미지 8이네? 왜 이렇게 약하냐?
좋습니다.
야, 지상 뚫을 놈 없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룡하고 다 어디 갔어?
공룡밖에 없구나. 다크 첫 다크 있네. 어디 갔지? 폭풍의 신, 봉인, 총든 공룡, 여신, 각성, 그리고 해방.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각성 and 해방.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타격 스킬 상 진 어둠의 신. 야, 로케 이동이 없잖아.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케 이동이 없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합치면은 저게 이동이 될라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뭐 마지막 구역 말고는 애들이 존나 약하구만. 당신은 낚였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아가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방이 끝인 것 같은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허사가 끝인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왜 로케 이동이 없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가장 뽑기 힘든 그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형은 왜 뚫려있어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Interesting. 신들의 왕 카이엔. 갑자기 신들의 왕이 됐네. 체력 한 몇백만 할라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진 폭풍의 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놈의 진.
여신의 날개.
준비 완료.
이게 원래 corsair 옆에 붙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뭐 트리거를 이상하게 짜가지고 로케 이동이 안 되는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데미지 6만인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 corsair 주변에 로케 이동이 됐으면은 센 게 맞는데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이동이 안 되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이 되면 센 게 맞는데 이동이 안 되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드디어.
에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이거 스카우트 타격이 안 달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어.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합체 히든이라도 있나? 트리거 보는 건 귀찮은데 워낙 꼬여있는 게 많아가지고. 야, 그리고 카인이 왜 셋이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creature가 더 튼튼해.
아, 드디어.
야, 히드라 일로 와볼래? 씨, 맞으면 도망가는구만. 야, 이거 이게 제일 센 건데 뭐 어떡하냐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이게 제일 센 건데요.
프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진짜 뭐 추가적으로 히든 그런 게 있나? 히든 로케를 숨겨놨나? 합체하는 걸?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 똥개.
준비가 끝났다.
무적이야. 아니, 이거 무적이잖아. 이거 강퇴하라고 해놓은 거.
도움이 필요한가?
아니, 야, 이거 연두도 지금 가가지고 깰 수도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거 아까 보니까 진 어둠의 신 있던데 그거는 우리 건가? 진 어둠의 신? 이거 애들 안 나갔으면은 잡기는 잡았을 것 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커세어처럼 잘못 만든 그런 게 아니면은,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니면 여신이 제대로 스카웃이 달리던지.
전투 준비 완료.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야, 근데 신은 왜 맨날 봉인돼 있냐? 신인데 어떻게 봉인됐냐? 신을 봉인한 자는 대체 누구? 맨날 봉인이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이 아님. 얘네는 그냥 소환돼 있는 거라 금방 터질 거고. 아씨, 진짜. 얘네는 그냥 배치돼 있는 거라 조금만 치면 터질 거야. 배신한 파멸의 카인을 쓰러뜨렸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다시는 배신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뭐야, 뭐 더 안 나오네. 저게 끝이네. GG.